제가 제 오픈 카톡 있잖아요. 유튜브에서 연애 상담을 하시는 또 다른 정로이님이 계세요. 그래서 맨날 가끔씩 연애 상담 하시나요? 연애 상담 안 해주시나요? 연애 상담 하러 왔습니다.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생각보다. 하루에 한 명씩 있는 것 같아. 근데 오늘따라 어떤 분이 이렇게 공손하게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연애 고민은 안 해주시나요? 지금까지는 이 제 오픈 카톡에 이렇게 오는 게 너무 귀찮았어요. 아니, 연애 상담 하시는 정로이님 따로 있고 나는 그냥 유튜브도 안 하고 그냥 방송하고 노래하는 사람인데, 그래서 제가 오픈 카톡 위에다가 써놨어요. 연애 상담 X. 아, 또 저 아니에요 라고 하려다가 너무 뭔가 마음이 아픈 거야. 이분은 얼마나 얘기할 분이 없으면 이 오픈 카톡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얘기가 하고 싶었을까? 혹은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기가 좀 그러니까 이야기하고 좀 듣고 싶었던 게 아닐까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답장을 했어요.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? 그랬더니 이제 하시는 말씀이, 남자가 보통 바람을 안 피려면 아시나요? 혹시? 거세요. 네? 보통 여자분들은 내가 이 사랑으로 감싸주고 많은 사랑을 주면 이 남자도 깨닫고 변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많이 마음을 주세요. 근데 아니에요. 그렇게 해서 고쳐지는 게 아니야. 그건 고쳐지지가 않아요. 방법은 딱 하나 있어요. 이제 연애는 동등한 선에서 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갑을이 있어요. 이 동등한 선에서 하는 연애는 거의 없어요. 이 사랑이란 감정의 크기가 다르단 말이죠. 이해하시죠? 이 바람기는요, 이 여자분이 남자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. 여자분이 갑이어야 남자가 바람을 못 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도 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연애 시작할 때 막 좋다고 막 꼬시려고 할 때 그때는 바람 안 펴요. 왜냐? 여자분이 더 갑이니까. 웬만해선 바람 안 펴요. 이런 상황에서도 바람을 피면 이 사람은 그냥 진짜 쓰레기인 거야. 아니죠. 덜 좋아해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멋있는 사람이 되면 되죠. 될 수 있어요. 뭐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뭐 그런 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고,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냐. 일부러 어제 행복해 보이는 사진 카톡 그 프사 바꾸고 뭐 하셨다고 하는데 그거 다 의미 없어요. 다 알아요. 얘가 힘드니까 일부러 프사도 바꾸고 일부러 상태 메시지도 바꾸고 이러는구나. 이거 다 알아요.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. 나보라는 거구나 하고 다 알아요. 제 생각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사람을 잘라내고 싶으면 아무것도 안 건드려야 돼요. 연애를 할 때 했었던 그대로 뭐 프사도 두고 진짜 아무렇지 않다는 식으로, 너 같은 거 없어져도 나는 상관이 없어, 신경도 안 써 라는 식으로 해야지, 막 괜히 갑자기 인스타에 업로드도 많이 하고 뭐 술 마시는 사진 막 얘 놀러 간 사진 이렇게 올리면 다 알아요. 그리고 계속 연락이 오잖아요. 내가 마음을 정리할 수 있을 때까지는 그 사람 연락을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 사람이라는 게 내가 어떤 사람이랑 헤어졌는데 나는 마음이 남아있어. 카톡에 1 뜨고 2 뜨고 이게 쌓이다가 100이 떠요. 안 볼까? 내가 아직 마음이 남아있는데 어림도 없죠. 보고 싶단 말이지. 보고 싶어요. 이거 무조건 보고 싶어. 그래서 내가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는 그냥 그 사람의 모든 걸 차단해 놓는 게 좋아요.
그렇게 해야지 이 차단 안 해놓고 띄워놓으면 괜히 프사 한번 보게 되고 항매 바꿨나? 1 떠 있는데 뭐라고 되는 거지? 나 아직 너무 뭐라고? 점점점이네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차단하면 차단 목록을 본다고요? 그건 좀 뭐 아무튼 힘내시라고 말씀해드렸는데 제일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어요. 이렇게 다 하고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것 같은데 저 그 사람 아닙니다. 근데 아 죄송해요 이러시더라고요. 모르신 거지. 아, 날 상담해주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 사람이겠거니 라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. 예. 저는 항상 그렇게 믿어요. 여자분들은 남자 보는 눈이 정말 정확해요. 어떻게 아냐? 내 친구의 남자친구를 보는 그 시각을 보면 아주 정확해요. 근데 이게 내 남자가 되면 그 시스루 했던 그 보는 눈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. 좀 내 남자가 되면 관대해지는 건지 아니면은 속된 말로 콩깍지가 씌이는 건지. 자, 그럼 내 남자는 누가 봐줘요? 그 친구가 봐줘. 그러면 야 아니야 걔는 진짜로 야 한잔해 짠. 아, 야, 걔 쓰레기야. 헤어져. 그럼 뭐라 그래요? 아니야. 얘는 달라. 뭐가 달라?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야 마셔. 오늘 먹고 죽자. 네 말이 다 맞아. 이런다니까. 아무튼 그 친구 혹은 주변 아는 사람들의 남자친구를 볼 때처럼 그 관점을 자기 남자친구한테도 똑같이 대입시키세요. 여러분들의 보시는 눈은 아주 정확합니다.